아빠 펭귄이 망치질을 한다. 뚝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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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딱. 엄마 펭귄이 요리를 한다. 지글지글 보글 지글지글 보글. 형아 펭귄이 운동을 한다. 태권도 태권도. 누나 펭귄이 화장을 한다. 똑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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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딱. 아기 펭귄이 우유를 마신다. 쭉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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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쭉. 아빠 펭귄이 망치질을 한다. 뚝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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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딱. 엄마 펭귄이 요리를 한다. 지글지글 보글 지글지글 보글. 형아 펭귄이 운동을 한다. 태권도 태권도. 누나 펭귄이 화장을 한다. 똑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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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딱. 아기 펭귄이 우유를 마신다. 쭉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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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쭉.